펩트론에 대한 심층 분석, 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들여다볼 자료는요, 펩트론 아이알팀과의 소통 내용을 포함해서 시장 정보와 또 고도의 기술적 분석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번 분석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이 펩트론이라는 기업이 가진 눈부신 기술적 잠재력, 그리고 시장의 그 뜨거운 기대감, 동시에 그 이면에 숨어있는 차가운 리스크까지 객관적으로 저울질해서요, 당신의 투자 결정에 가장 핵심적인 나침반을 제공하는 것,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펩트론의 주가는 기술적으로 정말 운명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바로 이십오만 원이라는 가격대인데요. 이 선이 지켜지느냐 혹은 무너지느냐에 따라서 투자 전략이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지금부터 왜 이 가격이 그토록 중요한지, 그 근거는 무엇인지 하나씩 아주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십오만 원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숫자가 나왔네요. 그럼 그 숫자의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려면 먼저 펩트론의 가장 근본적인 가치, 바로 기술력부터 짚어봐야겠네요. 지금 전 세계 제약바이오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게 바로 지엘피 원 비만 치료제 시장이잖아요.
맞습니다.
이 거대한 전쟁터에서 펩트론의 기술이 도대체 왜 그렇게 주목받고 있는 건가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지속성입니다. 약효가 얼마나 오래 가느냐, 이게 게임의 룰을 바꾸는 거거든요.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지엘피 원 치료제는 매일 혹은 최소한
아, 매주 맞아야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매주 주사를 맞아야 해요. 그런데 펩트론의 스마트 데포 기술은 이 주기를 한 달 혹은 그 이상으로 늘려줄 수 있는 그런 플랫폼 기술인 거죠.
아, 그러니까 단순히 약효가 좋은 걸 넘어서서 사용하는 사람의 편의성을 아예 극대화시키는 기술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매일 맞을 주사를 한 달에 한 번만 맞아도 된다면, 와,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가 되는데요.
그렇죠. 비유하자면 지엘피 원 시장의 모든 플레이어들이 빠른 스포츠카를 가지고 있다면 펩트론의 기술은 그 차가 매주 주유소에 들를 필요 없이 한 달에 한 번만 주유해도 되게 만드는 대용량 연료 탱크 기술인 셈이에요. 이 수십억 달러짜리 차이점을 알아본 게 바로 글로벌 빅파마 일라이 릴리입니다.
일라이 릴리.
네. 그리고 이들이 단순한 협력 파트너가 아니라 공동 연구 개발 파트너로 펩트론을 선택했다는 점, 이게 모든 것의 핵심입니다.
공동 연구 개발 파트너라는 말이 좀 중요하게 들리네요. 단순한 기술 자문이나 협업과는 무게감이 다른데요.
완전히 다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일라이 릴리는 펩트론과의 공동 연구 개발에 들어가는 비용을 전액 부담하고 있어요.
아, 전액을요?
네, 이건 협업이 아니라 투자입니다.
릴리가 직접 자기들 돈을 쓴다는 건 이 기술이 성공했을 때 얻게 될 가치를 얼마나 어마어마하게 보고 있는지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죠.
음.
기술 자체에 대한 리스크는 사실상 릴리가 검증하고 보증해준 셈입니다.
세계적인 기업이 직접 돈을 대면서까지 함께 하겠다는 건 그 기술의 잠재력을 최고 수준으로 평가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로군요. 알겠습니다. 기술력에 대한 신뢰는 확보가 된 셈인데 이런 엄청난 기대감이 실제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려면 뭔가 구체적인 방아쇠, 트리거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정확한 지적입니다.
위대한 기술을 가졌다는 사실만으로는 주가가 계속 오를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현재 시장이 가장 목 빠지게 기다리는 트리거가 바로 기술 수출, 엘오오 계약입니다. 쉽게 말해서 펩트론이 개발한 기술을 빅파마에 빌려주고 그 대가로 천문학적인 계약금과 로열티를 받는 거죠. 시장에서는 본래 연말에서 내년 초쯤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변수가 하나 등장합니다.
변수라니요? 혹시 좀 안 좋은 소식인가요?
어, 꼭 그렇진 않습니다. 오히려 판이 더 커졌다고 볼 수 있는데 바로 추가 물질의 등장입니다.
추가 물질이요?
네, 기존에 논의되던 물질 외에 새로운 후보 물질에 대한 공동개발 논의가 추가되면서 전체적인 협상 타임라인이 예상보다 길어지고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지연이 되고 있는 거군요.
네, 이게 단기적으로는 지연의 원인이 되고 있지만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가능성이 열립니다. 바로 분리계약의 가능성이죠.
분리계약이라면 기존 계약과는 별개로 또 하나의 새로운 계약이 나올 수도 있다는 뜻인가요?
맞습니다. 기존 물질에 대한 계약 하나, 그리고 이 추가 물질에 대한 계약 하나, 이렇게 총 두 개의 파이프라인에서 기술 수출이 터질 수 있는 문이 열린 거예요. 물론 시간이 더 걸린다는 단점은 있지만 성공할 경우 기업 가치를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에 걸쳐서 레벨업 시킬 수 있는 기회가 생긴 셈이죠.
지연의 원인이 동시에 더 큰 기회가 될 수 있다. 이게 현재 상황의 아이러니네요. 타임라인은 길어졌지만 잠재적인 보상의 크기는 훨씬 더 커졌다. 전형적인 바이오 투자의 딜레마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파트너십을 좀 다변화할 가능성도 언급되던데요.
네, 이것도 아주 중요한 리스크 관리 포인트입니다. 펩트론은 일라이 릴리와의 협상 테이블을 유지하면서도 동시에 릴리의 가장 강력한 경쟁사인 노보노디스크와의 계약 가능성도 완전히 닫아두지 않고 있거든요.
아하.
이건 마치 한 명의 구매자에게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두 명의 잠재적 구매자 사이에서 경쟁을 유도하는 것과 같은 전략이죠. 협상력을 극대화하고 만에 하나 릴리와의 협상이 틀어졌을 경우에 대비한 강력한 보험이 되기도 합니다.
일라이릴리라는 확실한 카드에 더해서 노보노디스크라는 조커까지 쥐고 있는 형국이군요. 이런 굵직한 이벤트들 외에 단기적으로 주목할 만한 모멘텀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바로 오송공장 착공 소식입니다.
현재 행정 절차 문제로 지연되면서 투자자들에게 좀 답답함을 주고 있는 요인 중 하나인데요. 사실 이 공장은 기술 수출이 확정된 후에 생산을 위한 거라 당장 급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착공 시작이라는 뉴스 자체가 그동안 시장을 짓누르던 불확실성 하나를 걷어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주가 모멘텀으로 충분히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가 이처럼 상세한데요. 괜찮으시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정리해보죠. 엘오라는 거대한 잠재력, 추가 물질이라는 변수가 가져온 기회와 지연, 그리고 파트너십 다변화 전략과 공장 착공 모멘텀까지. 이렇게 희망과 불안이라는 상반된 힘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긴장감이 느껴지는데요. 이런 긴장감은 보통 주식 차트 위에 그대로 드러나기 마련이죠. 마치 용수철이 잔뜩 움츠러든 것처럼요. 기술적으로 현재 주가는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까?
바로 그 움츠러든 용수철의 중심점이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이십오만 원입니다. 이 가격대는 과거 주가가 여러 차례 지지를 받았던 중요한 매물대이자 기술적 분석의 핵심 지표들이 모여있는 분기점이거든요. 따라서 이 가격대를 기준으로 두 가지 명확한 시나리오와 대응 전략을 세워볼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가 나뉜다는 건 지금이 섣불리 예측하기보다는 확인하고 대응해야 하는 자리다. 이런 의미겠군요. 첫 번째 시나리오, 이십오만 원을 지켜내는 경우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이십오만 원 지지에 성공하는 경우. 만약 주가가 이 가격대 근처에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건 시장의 엘오에이 계약 지연이라는 불확실성을 감내하고서라도 기술의 잠재력을 기다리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
기존 보유자 관점에서는 당연히 매도할 이유가 없는 추세를 계속 지켜볼 수 있는 구간이죠.
그렇다면 신규 진입을 고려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가요? 이십오만 원이 지지되는 걸 보고 바로 매수하는 전략 유효할까요? 자칫 잘못하면 떨어지는 칼날을 잡는 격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그래서 확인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십오만 원을 단순히 터치하는 게 아니라 그 가격대에서 의미 있는 반등 캔들이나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으로 전환하려는 시그널이 나올 때 그때가 보다 안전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섣부른 추가 매수보다는 이 핵심 지지선이 정말로 바닥 역관을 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최우선인 구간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두 번째 시나리오, 이 중요한 지지선이 힘없이 무너질 경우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그게 바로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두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만약 이십오만 원이라는 핵심 지지선이 뚜렷하게 붕괴된다면 이건 기술적으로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앞서 말한 시장의 기다림과 인내심이 한계에 도달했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거든요.
음.
이럴 경우 기술적으로 다음 지지선까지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크게 열리게 됩니다. 불확실성을 견디기 어려운 투자자라면 비중을 축소하거나 일단은 현금화한 뒤에 명확한 호재, 즉 엘에이오 계약 공시 같은 뉴스가 발표되었을 때 재진입하는 전략을 심각하게 고려해봐야 합니다.
명확하네요.
이십오만 원이라는 가격이 현재 펩트론을 둘러싼 기대와 우려가 맞서는 최전선, 일종의 참호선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군요. 그 위에서는 버텨볼만 하지만 그 선이 뚫리면 일단 후퇴해서 다음을 기약해야 한다. 차트를 통한 전술적인 계획은 세워졌습니다. 하지만 전쟁은 전술만으로 이길 수 없죠. 차트 분석만으로는 알 수 없는 이면에 숨겨진 근본적인 리스크는 없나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근본적인 리스크들이 있습니다. 차트가 아무리 좋아도 이 리스크들이 터지면 모든 기술적 분석은 무의미해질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 바로 자금 문제입니다.
돈 문제군요. 모든 기업의 가장 현실적인 문제죠.
그렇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펩트론은 과거 교환사채, 즉 씨비 발행을 통해 약 이백사십억 원의 자금을 확보했습니다. 씨비는 나중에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권리가 붙은 채권인데 쉽게 말해 돈을 빌린 거죠. 그런데 이 자금이 현재는 대부분 소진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기술 개발과 임상에는 막대한 돈이 계속 들어가는데 엘에이오 계약이 지연되면서 현금 유입은 아직 없으니 유동성이 넉넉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기술이 과학자들의 월급을 주진 않으니까요.
맞습니다. 만약 엘오 계약이 예상보다 더 늦어진다면 운영 자금 마련을 위해 추가적인 자금 조달에 나서야 할 수도 있다는 리스크군요. 유상증자 같은 건.
기존 주주들에게는 악재가 될 수 있으니까요.
정확합니다. 두 번째 리스크는 앞서도 언급됐던 지연 리스크 그 자체입니다. 공장 착공이 행정 문제로, 핵심 계약이 추가 물질 협상으로 계속 밀리고 있죠. 바이오 기업에게 시간은 곧 돈이고 더 중요하게는 시장의 신뢰입니다. 약속된 타임라인을 계속 지키지 못하면 기술력에 대한 믿음과는 별개로 경영 능력에 대한 의구심이 생길 수 있고요. 이건 투자자들의 피로감을 가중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또 어떤 리스크를 반드시 확인해야 할까요?
세 번째는 바이오 투자의 본질이라고도 할 수 있는 높은 기대감에 따른 불확실성입니다. 이 부분은 다른 기업들의 사례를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예를 들어 알테오젠의 경우 시장이 철석같이 믿었던 연내 계약이 나오지 않으면서 주가가 큰 조정을 겪었죠. 반대로 에이비엘 바이오의 경우는 아무도 예상치 못한 시점에 갑자기 대규모 기술 수출을 발표하며 주가가 폭등했습니다. 이처럼 바이오 분야의 핵심 이벤트는 예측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예측 불가능성 자체가 바이오 투자에 내재된 가장 큰 리스크입니다.
결국 혁신 기술과 글로벌 파트너십이라는 눈부신 전망과 자금과 시간, 그리고 예측 불가능성이라는 현실적인 리스크가 명확하게 공존하는 상황이군요.
물론 긍정적인 측면도 봐야 합니다. 과거 셀트리온이 온갖 작전주라는 오명과 의심 속에서도 결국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바이오 기업으로 성장했듯 펩트론 역시 현재 성장통을 겪으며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시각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양쪽의 가능성을 모두 인지하고 앞서 말씀드린 이십오만 원이라는 기준선을 통해 냉정하게 대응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는 펩트론을 둘러싼 기대와 우려를 자료에 근거해 정말 다각도로 깊게 분석해 봤습니다. 일라이릴리가 고증한 혁신 기술의 가치, 그리고 계약 지연과 자금 상황이라는 현실적 과제 사이에서 주가는 이십오만 원이라는 중요한 변곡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마무리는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펩트론에 대한 투자는 결국 두 가지 사이의 줄다리기입니다. 세계 최고 빅파마가 인정한 혁신 기술의 엄청난 잠재력과 그 잠재력이 현실의 돈으로 바뀌기까지의 기다림의 시간이라는 리스크 사이의 싸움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자료가 유익했다면 저희 채널에 대한 좋아요 하나만 꼭 부탁드립니다. 분석을 준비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은 이 불확실성 속에서 어떤 가치에 더 무게를 두고 판단하시겠습니까?
오늘의 분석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데 필요한 지도라 나침반을 제공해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최종 결정은 결국 당신의 몫이지만 이 지도를 통해 당신이 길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